맞아요.
다 사라져요. 근데 한국 소설가가 이 좋은 스토리를 갖고 썼으면 짜자잔 뒤에 나와가지고 이 노인을 돕던지, 수아르족이었으면 또 분명히 도왔겠죠. 그러면 한국 사람들 좋아하는 거 있잖아요. 노인이 그 양키놈들이 총 쏠려는데 수아르족이 확 앞에서 막아주고 총 팍 맞으면서 비가 또 확 하면 손잡고 막 <laughs> 아, 근데 이런 기법을 안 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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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선생님 제 말이 맞습니까?
네.
한번 선생님이 네.
하여튼 뭐 이거는 칠레
구, 구성상의 얘기를 한번 해주십시오.
아마존강과 안데스 산맥의 그 밀림지대 우기를 우리가 상상할 수는 없었는데 이런 책을 통해서 공부가 됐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한국 소설가로 비교해서 이제 이렇게 분석을 해 본다면 지금 현재까지는 이러한 유형의 소설을 쓴 사람은 어떤 환경적 지리적인 여건상 없었다고 저는 보여지고요. 앞으로는 나올 수 있겠죠. 한 가지는 예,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역사는 흐른다고 합니다. 성경에서 어, 노아 때와 노 때가 계속 이어져 간다고 하고 있어요. 그 말은 한 시대가 가고 나면 또 다른 시대가 옵니다. 시대적인 배경을 왜 얘기를 하냐면은 현재까지 우리가 없었다고 해서 한국에 이런 어, 루이스 세풀베다 같은 작가가 나타나지 말라는 법은 없다. 언젠가는 우리 시대에도 이 아마존강 유역을 뛰어넘는 작가는 분명히 나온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여기서 말하는 이제 초점은 어떻게 보면은 그 연애 소설이다 이런 개념보다는 이야기를 끌고 가는 힘이라고 저는 느껴져요. 루이스 세풀베다의 작가적인, 물론 어떤 상을 수상하고 안 하고도 중요하겠지만 그 이야기를 끌고 가는 환경운동가로서 그 지역사회 정치적인 환경 여러 어, 현실이 사람 살아가기에 정말 알맞은 구조가 아니잖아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존 여건을 어떻게든지 살겠다는 의지력을 피력했단 말입니다. 사람은 어느 환경에 처하더라도 예를 들어 해병대가 너 일주일간 아무것도 가진 거 없이 나가서 살다 와라 했을 때 생존 능력을 본다고 하잖아요. 그랬을 때 여기서도 환경적 여건이 안 맞지만 그래도 생존할 수 있는, 사람이 그 처참한 처지에서도 생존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보아수뱀이 아마 하나 오, 오 미터, 육 미터 되는 그 큰 뱀일 거예요.
네.
물론 독은, 독은 없어요. 그렇지만 보아스 뱀이 사람을 뚫뚫 말았을 때 사람이 꼼짝을 못해, 여기 나오잖아요. 이 얘기 속에, 책 속에.
네.
뚫뚫 말게 해놓고 사람을 몸뚱이를 통째로 꾸역꾸역 밀어서 자기 몸속에 집어넣는 장면. 상상을 했겠어요? 전 상상 못했습니다. 여기 그런 얘기가 나와요. 읽었습니다. 그러나 독사한테 물려 죽은 사람은 그냥 독이 퍼져서 죽고, 이 노인도 그 독사한테 죽을 처지에서 아주 처절하게 그래도 수아로족의 그 간호를 받아서 결국은 생명을 건지고 그 뒤로 면역이 생겨서 이제 그때부터는 뱀한테 물려도 네.
제대로 물렸지.
면역이 된다라는 이런 얘기도 나오고, 정말 생존 능력, 능력이, 인간의 생존 능력이 어디까지인지 이런 부분들이 여기 많이 아주 절실하게 이러한 모습을 그 현실 환경에 처해보지 않은 작가는 이 내용을 쓸 수가 없습니다. 얘기 듣고 쓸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 현실을 느껴본 사람만이 알고 한 시대를 물려받은 사람만이 다음 시대를 읽어갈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작가적, 작가적인 시점이지만 작가는 그만큼 전지전능한 모든 것을 자기가 본 듯하게, 우리가 흔히 말로 세종대왕은 허구입니까 진실입니까? 현실을 살았던 인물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현실입니까 허구입니까? 허구라고 말하면 잘못된 얘기예요. 예수님도 현실이잖아요. 삼 일 만에 부활했잖아요. 그런데 삼 일 만에 부활했다는 걸 누가 믿겠어요? 그 당시에. 아무도 안 믿었잖아요. 열두 제자도 안 믿었잖아요. 이렇듯이 우리가 작가, 저 작가를 물은 거예요. 우리나라 현, 현, 예, 제가 묻는 본부를 벗어나면 안 되니까.
네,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현실에서는 지금까지는 없더라도 앞으로는 이 이상의 어떤 우주 환상적인 에스에프 소설도 나올 수 있고, 또 이것을 기반으로 해서 어, 작가의 상상력, 가장 중요한 건 상상력이에요.
네.
가장 큰 그 상상력을 총동원한다면은 충분히 이, 이, 이거를 뛰어넘는 글을 쓸 수 있는 작가가 나온다라고 보여지고, 우리 한국은 정말 여러 방향에서 의술이라든가 산업화라든가 뭐 토착 굴파기 사업이나 다리 놓는 사업은 세계에서 최고 간다고 지금 인정을 받고 있어요.
네. 네. 네.
예, 이것은 제가 왜 산업화 현대화를 말하느냐면 작가도, 작가도, 작가도 그만큼 급성장하고 커지는데, 다만 한 가지, 한국의 현실에는 작가를 키워주지 않고 있어요. 스스로 커야 돼요. 이래다 보니까 시간이 걸리고 있습니다. 이래서 한국에서 소설가다 뭐 시인이다 하면 먹고 살기가 정말 공부해요.
네.
어떤 사람도, 이문열이 같은 사람도 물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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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알겠습니다.
서, 선생님, 이게 학생들 집에 가야 돼서 제가. 네. 아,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쭤봤었더니,
음.
너무 답이, 음.
그죠?
답이 너무 길었네.
예.
너무 좋아해요.
아, 그래.
예.
예. 이게 선생님 말씀처럼 루이스 세풀베다는 직접 자기 눈으로 보고 자기가 경험했고 자기가 평상시에 느꼈던 감정들이 여기에 그대로 녹아나는데, 저는 제가 말씀드린 한국의 구성한 치과의사도 마지막에 나와서 저는 이빨을 잘 뽑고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 사람이 가지고 양키들 이빨 뽑으면서 잘 죽었어 그러면 증거 훼손하고 이럴 줄 알았는데 이런 거 일치 안 하고 수아르족도 뭐 안 나오고 있는데 이거 이어주는 거는 밀림입니다.
음.
밀림. 밀림의 모습들이 보면은 그, 그, 그 뭐라 하죠? 줄이 쫙 있어가지고 인물들이 이렇게 안 이어져도 밀림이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쫙 가는 거여서 루이스 세풀베다는 그런 자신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내가 경험했고 내가 느끼는 걸로 밀림의 묘사들만 봐도, 그러니까 뭐, 뭐, 그거 있잖아요. 뭐 이제 뭐 빗소리 들리고 바깥에서 빗소리 들리고 이제 우기에 뭐 진흙에 촥촥 빠지고 이런 것들에 독자들이 쫙쫙 들어가면서 치과의사나 수아르족이나 이런 사람들이 굳이 안 나와도 루이스 세풀베다가 하고자 하는 얘기들을 다 완성을 시켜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어, 한국 사람들이 한국 소설가가 썼으면 이런 구성으로 안 썼을 텐데 이런 생각을 좀 했고요. 그 다음에 제가 먼저 이제 제가 읽고 주요 장면 얘기를 하면, 제가 주요 장면이 아니고 제가 좀 감동 깊게 봤던 장면과 대사를 한번 <clears throat> 말씀을 드릴 테니까 자유롭게 어 나는 이게 좋았어 이 얘기를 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학생들, 우리 중고등학생들 책 안 읽었으면 꼭 읽어봐요. 아마존의 밀림이 이렇구나. 아저씨도 처음 느꼈어요. 예. 그 다음에 이 제일 중요한 얘기를 하나 할게요. 연애 소설을 읽는 노인인데 도대체 이 루이스 세풀베다인가 쓴 호세 볼리바르가 어떤 연애 소설을 늘 읽고 있었냐면은, 폴은 사공이 다른 것을 보는 척하는 동안 그녀에게 뜨거운 키스를 하고 막 이런 얘기고, 곤돌라는 베네치아의 수로를 따라 유유히 이렇게 이제 백삼십팔 페이지에 나오는데, 우리 고등학생 곤돌라가, 베네치아 곤돌라가 뭐예요? 어떤 거예요? 한번 아저씨한테 설명해봐요. 베네치아의 곤돌라가 어떤 거예요? 뭐 하는 거에 쓰는 거예요? 네.
관, 관, 관광용도.
관광용으로 이게 물 위에 떠다니는 배죠.
네.
사람 싣고요. 근데 남미에 계신 이 노인과 그 친구들이 베네치아는커녕 곤돌라를 본 적이 없는 거예요. 사진으로도 본 적이 없으니까 여기서 자꾸 맨날 문장이 막히는 거예요. <laughs> 곤돌라는 베네치아의 수로를 따라 유유 이러고, 야, 이 곤돌라가 뭐니? 곤돌라가 뭘까? 보트인가? 막 이러면서, 그러니까 그 읍장인 뚱보가 이제 야, 이 무식한 새끼들아, 그건 배다 막 이러는데, 근데 그 연애 소설을 이제 읽는다고 하니까 맨 처음에 어떤 사람이 그 이제 소위 말하는 십구 금, 야한 뭐 이런 얘기하니까 노인이 좀 화를 내잖아요. 연애 소설이 야한 것만 아니고 아름답고 그 아름다움 속에는 또 고통이 있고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진 이제 이런 얘기를 하면서 몇 문장을 읽어주니까 그 글을 못 읽고 쓰, 쓸 줄도 모르는 사람이 리스닝을 하면서 다시 좀 얘기해 달라고 하니까 자고 있는 줄 알았는데 다들 몰려 들어가지고 이제 귀를 기울이면서 이제 연애 소설 구술하는 거를 이제 듣는 장면들, 이런 건 저는 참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백사십오 페이지 책이 눈에 들어오지 않는데, 이게 뭐냐면요, 펴보지 마십시오. 뭐냐면 그 싸움 잘하는 노인이 그 노인네들로 동물을 많이 잡고 아마존에선 누구보다 동물들의 생태를 알고 생리를 알고 동물을 잡는 거 아는 노인이 암살캥이와의 일대 대결을 앞두고 연애 소설을 읽는데 이런 표현을 해요. 책이 눈에 들어오지 않는다. 겁나는 거예요. 음. 근데 이거를 저보고 쓰라고 그랬으면 아, 암살캥이 싸움 잘하고 뭐 몇 명 죽여가지고 아, 겁난다 이렇게 표현했을 텐데 이 루이스 세풀베다는 그렇게 표현 안 하네요. <clears throat> 책이 눈에 들어오지 않는다. 아, 이런 건 이렇게 좀 무릎을 탁 치고 싶었어요. 그 얼, 얼마나 겁이 나면, 우, 저도 그런 경험이 있어요. 이렇게 이제 집에 늦게 들어왔는데 아버지가 아버지가 이제 좀 화내고 때릴 것 같은데 어머니가 밥 먹고 이렇게 좀 책 보다가 야단치라는데 일부러 그래서 평소 안 읽던 교과서 꺼내서 이렇게 근데 글자가 눈에 안 들어와요. <laughs> 아버지한테 야단 맞을 걸 생각하니까.
음, 그렇죠.
예, 예, 예. 이제 그런 표현을 이렇게 하네요. 그 다음에 숫살캥이 죽이고 요 이제 빌어먹을 양큐놈이 우리 삶을 망쳐놨어. 이거는 뭐 주요 대사 야만인 야만인들은 어디 있지? 이게 이제 읍내 아니 뚱보 읍장이들 하는 말이에요. 수아르조 보고 니들 스페인 말은 할 줄 알아? 근데 스페인어 다 해요. 왜냐면 스페인 식민 제국주의자들이 들어와가지고 다 죽여놓고 그 우리나라 옛날 할아버지 세대가 일본말 하듯이 다 할 줄 알죠. 수아르족. 수아르족이 그 노인을 가족으로 안 만, 같은 종족으로 안 맞이해줘요. 그 이유 만나는 순간 그간에 보고 싶은 감동을 느끼고 싶어서때요. 그 다음에 노인이 암살캥이의 그런 사냥 방식이 어 예전과 틀린데? 그러면서 이제 딱 느끼는 게 이제 백사십사 페이지에 맞아, 스스로 죽음을 찾아 나선 거야. 뭐 이제 이런 표현을 하는 게 저는 되게 했습니다. 뭐 서국장님 책 다 읽으셨습니까? 아, 네. 그러면 저희 그냥 자기가 읽고 어, 난 이 대사, 어, 이 그림은 너무 좋았다. 아니면 또 이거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된다. 뭐 이런 거 있으면 좀 같이 얘기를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또 제가 한 말씀 드려도 될까요?
아, 그럼요.
<laughs> 아, 예.
네.
그, 나는 이 책을 읽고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이제 어떤 부분이냐면, 암살갱이가 자기 이제 새끼들이 세 명인가 이렇게 당했지 않습니까?
네.
그게 애절한 표현이 좀 부족해요. 음, 음, 굉장히 애절한 표현이 좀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사장님, 살쾡이 입장에서요?
예.
살쾡이 입장에서 표현하기가 어렵잖아요.
아, 그래도 의- 의인화로 해가지고 굉장히 그, 막, 그것 때문에, 어, 뭐, 너무 심한 고통을 겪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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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근데 저는 살쾡이가 충분히 표현하던데 잔인하게 죽이잖아요.
아니, 이제 그거는, 그거는 분노고 보복이고, 왜 그렇게 저, 보복을 해야 하고, 분노를 일으켜야 하고, 그 전에 애절한 마음이, 애절한, 애절한 마음이 막 이렇게 그거를, 예, 좀 부족한, 이제 그거를, 그 부분을 또 이런 생각까지 됐어요.
평상시와 다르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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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부분을 어디다 넣어야 하는가.
네.
예. 처음에 첫 부분에 넣으면은, 아니, 가만히 있어요. 첫 부분에 넣으면은 이 소설이 짜임새가 없어요.
네.
재미가 좀 없어. 첫 부분에 뭐 이렇게, 예, 좀, 근데 그 부분을 그, 이, 아까 여기 저 노인하고 대결하기 바로 전에 거기다 딱 집어넣으면 좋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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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페이지 정도 써가지고.
제가 루이스 세풀베다가 사실 이 년 전에 코로나 감염돼서 죽었어요.
<laughs> 예.
살아 계셨으면 제가 한번 이메일로 구글 번역기 스페인어로 돌려가지고 한번 그 얘기를 한번 전해드리고 싶었는데 이제 돌아가셔서 이제 반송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이메일 보내면. 코로나에 감염돼서 죽었어요.
여기 학생 질문 있어요.
예, 예, 예.
예.
어휴.
아, 근데 아까 전에 그, 어, 애절하게 표현하지 않은 점이 조금 아쉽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어, 그, 어, 저는 살쾡이 이런 거 읽어본다면은 살쾡이 입장도 궁금할 것 같긴 하지만은 약간 아무래도 대자연인 아마존 밀림이다 보니까 이 그 자연의 섭리라는 그런 것들이 이 작가가 쓸 때 입장에서 한번 마음을 좀 되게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서로 천적이 되고 어, 차, 어, 상처받고 상처 주는 그런 입장이다 보니까 좀 어, 또 인간도 아니기도 하고 인간주의 이런 것들을 보면은 이들을 그 간, 애절한 마음을 하기에는 조금 너무 또, 또 지나치게 화려해진다고 해야 하나?
음. 음.
그렇게 되지 않을까 해서 그 작가가 그런 점은 좀 덜 표현한 게 아닐까.
음. 음. 어, 그 학생 얘기랑 저도 공감하는 게 여기에 보면은 노인이 젊은 시절에 자기 부인이랑 들어와가지고 밀림에서 뭐, 뭘 해먹었는데 먹고 살기 어려서 이제 갖고 들어온 그, 그 농작물 씨앗 있잖아요.
애절한.
아, 안 돼, 저는.
이거를 이제 뿌린다고요. 심어가지고 농작물을 해보려는데 우기에 뿌리니까 다 흘러가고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어떠한 설명도 없이 제가 읽으면서도 참 헛질하는구나.
음.
그러니까 작가가 여기서 하고 싶은 거는 자연에 맡겨서 살아야지. 네가 여기서 우기가 되고 그런 데서 네가 음. 농경민처럼 논밭을 일궈서 씨앗을 뿌려서 이거 다 헛짓이다. 뭐 이런 부분들을 이 노인이 젊은 시절에 이렇게 씨앗을 뿌리는데 비에 다 내려가요. 음. 그런 것처럼 우리 학생이 많은 것처럼 복수를 하고 죽음을 하고 이런 것들도 자연의 수준에 맞춰서 가는 것 같아요. 딱.
제가 작가의 입장에서 답을 한다면, 네, 그거는 독자의 상상에 맡기는 부분이에요.
네. 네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독자의 상상력을 최대한 누릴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작가예요.
네.
네, 작가가 독자의 영역을 침해하면 할수록 그 작가는 유명한 작가가 아닙니다.
음. 음.
얘기 답이 됐나 봅니다.
야, 야, 딱이네.
음.
네, 답이 됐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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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동물은 감정이 없어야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예, 예.
네.
그래서 이 소설을 안 읽어서 꼭 읽어야 되는 게 잘 읽히는 이유가 선생님 말씀하신 거예요. 군더더기 없어요. 설명 뭐, 아, 이래서 하늘 들고 땅 돌고, 아, 이 비통함과 비분관계 이런 게 하나도 없어요. 쫙쫙 가요. 힘있게. 예. 또 뭐 좋은 문장이나, 아, 자기가 생각했을 때는 뭐 이해가 안 된다 아니면 요 문장과 이런 씬들은 되게 좋았다. 저는 이게 좀 학생들 좀 있어서 좀 그렇지만 이렇게 남미 사람들 보면은 막 이게 보니까 막 약에 취해가지고 그거 있잖아요.
어우.
어느 날이래요. 성당 앞에서 카톨릭 신부님이 딱 등을 돌리는 순간 사탕수수 럼주겠죠. 럼주를 소위 말한 이빠이 먹고 막 아, 인사불통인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임신이 안 되는 사람들이 이제 이제 잠을 자서 애를 하는데 이게 굉장히 과학적인 것 같아요. 굉장히 어떻게 보면 뭐, 뭐, 뭐 일부 일초 어쩌고 웃기지만 남자가 문제가 있어서 임신을 못할 수도 있고 이런 상태에서 뭐 이러니까 그냥 어느 날 하루 종교의 힘을 빌려서 그냥 광장에 모여서 술 이빨 처먹고 서로 취해 이런 것들이 보면 되게 뭐 야만적인 행위? 야만? 그럴 수 있죠. 근데 아니 병원도 없고 뭐, 뭐 시험관 하기도 할 수 없고 이런 사회에서 할 수 있는 게 뭘까요? 굉장히 자연스러운 뭐, 뭐 그런 것들이 이 소설에 보여가지고 아, 남미에 또 이런 풍속이 있구나. 예.
그 부분은 남미뿐만 아니라 남자하고 여자가 살아있는 세상에서는
네. 맞습니다. 지금 저 에스키모도 그렇잖아요.
아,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여기, 여기 이제 그거를 유월 축제라고 했잖아요.
네네, 유월 축제. 네.
예, 유월 축제라고 했는데, 어느 사이, 우리 조상님들도 그, 물론 그 여기서 나오는 유월 축제처럼 묘사는 안 했지만, 양반의 가문을 이어가기 위해서, 어, 어떻게 보면 상놈의 종을 데려다가 며느리 방에 넣어서 이렇게 합방하게 하시, 하는 그런 이야기도 있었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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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저기 며느리들이 애 못 낳는 며느리들이 저기 산에 올라가가지고 백일 기도하고 오면은 잉태해서 오거든요.
예, 예,
<laughs> 스님들, <laughs> 아버지들은 스님.
음, 음,
예.
그게 박경리 선생님의 토지에 보면은 길상이 그게 그, 그잖아요.
음,
딱 스님들 구, 구.
경험하신 힘이죠.
<laughs> 예.
음,
또 뭐 이거 읽으면서 네, 선생님.
네, 저는 말씀을 드릴게요. 연애소설 읽는 노인에서 이제 제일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나와요. 그 암살팽이를 죽이고 노인이 이제 울면서 집에 가면서 이따금 인간들의 야만성을 잊게 해주는 세상의 아름다운 언어로 사랑을 얘기하는 연애소설이 있는 그의 오두막을 향해 걸음을 떼기 시작했다.
네. 아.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이 주제를 가장 드러낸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었고, 그러면 연애소설에서는 사랑이 주제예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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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사랑이라는 거는 여기 이런 말도 나오거든요. 사랑이란 모든 이들이 찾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등에의 날카로운 침 같은 것.
어.
아, 여기 나오는 <laughs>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그 어떤 소설을 읽고 싶어요? 그러니까 사랑에 대한 책. 두 사람이 만나서 서로 사랑하고 나중에는 그들의 행복을 가로막는 숱한 어려움을 헤쳐나가는 그런 이야기를 읽고 싶어요 라고 얘기하죠.
네. 네.
그래서 저는 이 책이, 책을 읽으면서 그러면은 이런 사랑을 찾는 인간이란 무엇인가? 그걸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우리 인간은 어떤 존재인가? 결국 여기는 이제 사랑이고 죽음이 나오거든요. 죽음이 제가 보기에는 크게 이제 아내의 죽음, 병에 걸려서 죽은 아내의 죽음, 말라리아에 걸렸고, 그 다음에 그 양키의 죽음으로 사건이 시작이 되죠.
네.
양키의 죽음은 새끼 잃은 살쾡이에 의해, 복수에 의해서 죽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자기 그 안토니오 노인의 친구의 죽음도 나오고, 마지막에 제일 이제 그 암살팽이의 죽음이 나와요.
그러면 인간은 이제 저는 이 생각도 많이 들더라고요. 인간이란 무엇인가? 키에르케고르의 죽음에 이르는 병. 모든 인간들이 겪고 있는 병이잖아요. 태어나면서부터 어떻게 보면은 산다는 거는 죽음을 향해서 한 발 한 발 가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인간이 죽음에, 죽음으로 가고 있, 음, 너무나 이제 좀 절망적으로 들리긴 하지만 산다는 거는 죽는 거고 잘 산다는 거는 잘 죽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인간이 그 죽음에 이르는 병을 절망이라고 표현했거든요. 절망이라는 거는 희망이 없는 거, 가능성이 없을 때를 절망이라고 표현했는데 여기서 여러 가지 죽음 중에서 저는 요게 참 마, 마지막에 그 노인이 살쾡이에게 느낀 게 있어요. 짐승이 원하는 것은 죽음이었다는 거죠. 자기를 죽이러 온 게 아니라 죽음이었어요.
네, 네. 스스로 죽, 죽음의 순간을 맞이하려는 거지.
그러나 그 죽음은 인간이 베푸는 선물이나 적선에 의한 죽음이 아닌 인간과의 물러설 수 없는 한판 싸움이 끝난 후 스스로 선택하는 그런 죽음.
네.
그래서 저는 죽음을 두 가지로 봤어요. 죽음에 이르는 병을 우리가 앓는 이유는 우리가 컨트롤할 수 없는 그런 죽음 때문에 무서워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 수아로족에는 이런 죽음이 있더라고요. 자기가 선택을 하는 거예요. 떠날 시간이 되었다고 생각하면은 노인들을 베푸는 어떤 고결한 의식이 있어요. 어떤 약 같은 걸 먹, 먹게 해서 자기가 선택한 죽음을 죽는 자는 죽음에 이르는 병에 걸리지 않는다라는, 그렇게 해서 다시 영혼의 세계로 인도된다고 뭐 그렇게 우리가 많이 이제 뭐 이집트의 큰 그런 걸 통해서도 하지만, 그렇죠.
그리스도 그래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죽음을 두 가지로 나눴을 때 타자에 의해서 자기가 죽임을 당하는 것과 자기가 스스로 죽는 것, 그거로 나눠서 스스로 선택하는 죽음을 명예롭게 여기잖아요. 여기도 죽음을 두 가지로 나눠요. 그랬을 때에 다시 돌아와서 루이스 세풀베다가 자기의 친구 그 치코 멘데스를 향한 헌정 작품이라고 이거를 이제 보는데, 치코 멘데스는 그 아마존의 열대 우림이나 그런 생물들, 자연 동물들도 존엄성을 가지고 같이 사랑을 해야 할 존재인데 우리가 타자에 의해서 죽게 하는 것 때문에 이 사람도 또 죽임을 당한 거잖아요.
네.
그래서 그 타자에 의해서 잘못 죽음을 이 루이스 세풀베다는 자연도 포함되는 거죠. 아마존도 포함해서 그 죽음을, 그렇죠, 멈추게 하기 위해서, 고결한 죽음을 맞이하게 해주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은 그 살쾡이도, 살쾡이가 죽은 것도 친구라고 볼 수 있잖아요.
네. 식물, 동물 다. 네. 네, 네. 네, 네.
세풀베다가 사랑했던 치코멘데스.
네.
그 다음에 자연을 죽이는 그런 양키들의 행동도 그런 억압적이고 나쁜 죽음을 갖게 하지 말자라는 거. 그래서 그런 죽음을 없애는 것이, 죽음에 이르는 병을 치료하는 것은 사랑이다. 다시 말해서 연애소설처럼 우리를 아름답게 하는, 세상의 아름다운 언어로 사랑을 얘기하는 연애소설을 읽으러 다시 노인이 들어가는 것처럼 이 세풀베다가 그 양키로 대변되고 우리, 우리로도 대변되겠죠.
네.
우리가 문명을 해치고 있는 지금의 우리. 그렇죠.
네.
자연을, 그리고 인간이란 무엇인가에서 인간과 동물은 아까 말한 그 열대 우림에서는 하나의 그냥 존재일 뿐이잖아요. 저는 이걸 보면서 영화를 안 봤지만 영화를 본 듯한 그런 선명함을 만들어졌지만 요 소설로도 굉장히 그게 이렇게 하나의 그 영화를 본 듯한 그 선명함이 왔는데, 우리도, 우리도 그 암살캥이하고 똑같이 존엄한 존재고 암살캥이도 존엄하게 존재한 존재인데 우리가 무엇 때문에 그, 그들을 괴롭히는가.
영화도 만들어졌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서로 사랑해야 한다라는
네, 네. 아유.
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스님 말씀하신 거 보면서 저도 막 이제 연결, 치코멘더스도 아까 죽은 치코멘더스. 치코멘더스도 보면 어떻게 보면 저 아마존 밀림의 남자 살쾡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살쾡이 한 명 있는데 살아가고 있는데 양키들이 들어와가지고 괴롭히니까 자기 친구들도 죽고 불이 나서도 죽고 하니까 자기가 싸우잖아요. 그래서 장렬한 죽음을 맞이하고 치코멘더스가 몰랐겠습니까? 이러다 자기 죽는 거 아는데, 근데 그걸 피하지 않고 받아들이고. 예. 아니 뭐 제 제가 오늘 뭐 강의고 아니고 <laughs> 선생님들이 너무 얘기를 잘하셔가지고.
<laughs> 예.
네, 고맙습니다.
네.
선생님 한 말씀 하시죠.